아침 저녁 날씨가 제법 쌀쌀해져서 아무래도 뜰에는 잘 나서지 않게 된다. 지난 겨울에도 아예 뜰에는 한 번도 나가본 적도 없고 그저 창문을 통해 나뭇잎이 칼바람에 이리저리 불려다니고 잔디가 누렇게 죽어 눈에 덮여 쌓여 있고 그네라든가 미끄럼틀 위에 덮인 지난 겨울의 눈이 북녘의 그늘 탓인지 새봄이 지나도 아주 한참 만에야 녹아 사라졌는데 그때까지 나는 한 번도 뜰에 나가본 적이 없다. 그런데도 그 추웠던 겨울의 긴 계곡 속에서도 장미꽃들은 새끼줄로 동여매지도 않았지만 봄이 오자 어김없이 피어났으며 뜰에 서 있는 수도관도 한 번도 얼어 터져본 적이 없었다. 아무래도 점점 겨울이 다가올수록 뜰은 점점 텅 비게 될 것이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여서 지난 겨울에도 미끄럼틀 한 구석에 놓여있던 딸년의 소꿉 장난감이 겨우 치워질 정도로 추위와는 담쌓고 지낸다. 그래서 어쩌다 집에서 하루를 지내노라면 요즘엔 아이들 극성에 그 달콤한 낮잠을 한숨 자는 자유조차 박탈당하고 만다. 날이 더운 여름엔 얘들아 나가 놀아라 하고 윽박지르면 아이들은 벌거벗고 뜰에 나가 해가 기울 때까지 소꿉장난하느라고 얼굴이 새까맣게 탔으며 그동안 나는 긴 소파에 길게 누워 마음껏 게으름을 피울 수 있었는데 날씨가 추워져 아이들이 집 안으로 기어들게 된 무렵부터는 도저히 아이들 등살에 자유를 누릴 수가 없게 되어버렸다. 아이들은 요즘 내게 숨바꼭질을 하자고 졸라댄다. 원래 숨바꼭질은 내가 지난 여름에 가르쳐준 놀이여서 내가 숨는 곳은 장독대 뒤가 고정 피난처였다. 애들도 마찬가지로 딸년은 굴뚝 뒤, 아들 녀석은 장미나무 사이에 얼굴만 숨고 엉덩이는 드러내는 것이 고작이었다. 내가 술래만 되면 나는 금방 아이들을 찾을 수 있었지만 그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일부러 못 본 채 지나치기도 하고 뻔히 눈앞에 두고도 어디 있니? 어디 있어? 하고 소리를 질러대면 아들 녀석은 장미나무 사이에 숨어서 킥킥 소리내어 웃음으로써 자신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나타내 보이곤 했었다. 그러나 술래잡기 무대가 집 안으로 옮겨진 후부터는 제법 그 유희의 폭이 넓어지게 되었던 것이다. 우선 집 안은 집 밖보다 더 숨을 곳이 많았으며 또 아이들도 그동안 약아져서 숨는답시고 얼굴만 숨어버리는 꿩식의 숨바꼭질 따위는 하지 않게 되어버렸던 것이다.
의례 숨바꼭질이 시작되면 나는 거실에 얼굴을 갖다 대고 하나, 둘, 셋, 넷, 10번을 세게 마련인데 그럴 때면 아이들의 다름박질 소리가 부산스럽게 들려오고 한 녀석은 아래층으로 한 녀석은 위층으로 꽁지가 빠져라고 다름박질하는 소리가 등 뒤로부터 들려오고 이윽고 10번을 세고 나서 고개를 들면 온 집안은 쥐죽은 듯이 조용한 정적에 빠져버리곤 했다. 이제 아이들은 킥킥대고 웃거나 부스럭 소리를 내는 바보짓은 하지 않게끔 약아졌다. 그들은 이 애비를 다소 고독하게 만들 만큼 소리 없이 숨어버리는 일에 익숙해져 버렸다. 딸년을 찾기 위해 아래층으로 나서면 못 쓰는 방 한 구석 쌀통 옆에 발가락 두 개가 얌전히 나와 숨죽이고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딸년의 가슴은 다가가는 내 발자국에 굴뚝 뒤에 참새처럼 뛰고 있으며 불안과 초조에 떨며 제 얼굴을 가리고 서 있다가 내가 왁 하고 덤벼들면 금방 화다닥 놀라면서 내 가슴으로 달려드는데 아들 녀석은 좀 다르다. 녀석은 의례 2층에 숨기 마련인데 그것도 안방 커튼 뒤에 숨어 있기를 즐겨한다. 몸은 숨어 있지만 그 커튼 틈으로 발가락 두 개가 얌전히 드러나 있다. 내가 일부러 발자국 소리를 내도 녀석은 작은 동요조차 보이지 않고 마치 자신이 커튼인 것처럼 꼼짝없이 서 있다. 내가 다가가 커튼을 열어야만 녀석은 항복을 하는데 그 얼굴엔 졌다 하는 낭패감이 가득 차 있다. 그리하여 아들 녀석의 술래 차례가 되면 나는 벽장 속에 숨어 들어간다. 벽장문을 안에서 잠그면 대낮인데도 빛 하나 새어 들어오지 않아 캄캄하며 벽에 걸린 옷들이 가득하고 개어놓은 이불들이 등 뒤에서 푹신하다. 처음 아이들과 술래잡기를 하면서 벽장 속에 숨었을 때 나는 그 벽장 속이 의외로 편안하고 안락하다는 사실에 놀랐었다. 안에서 문을 잠그니까 벽장 안이 그처럼 캄캄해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두운 암실로 변해버렸다. 놀랍게도 모든 소리마저 벽장으로 새어 들어오지 않아 벽장 속은 마치 진공 상태처럼 조용하고 아늑했다. 그것은 내가 어른이 되어서 맛본 최초의 새로운 경험이었다. 인간의 내부에 잠재되어 있고 어머니의 자궁으로 복귀하려는 본능 때문이었는지는 모르지만 벽장 속에 숨으면 왠지 그대로 잠들거나 하루 종일 명상에 빠져도 잡념이 떠오르지 않는 것만 같았다.
아이들은 나를 찾기 위해 어지러이 뛰어다닌다. 벽장 안에 숨으면 나는 갑자기 내가 숨바꼭질하다가 숨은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들과 무관히 격리되어 이곳에 따로 존재하는 듯한 착각을 느낀다. 아이들은 이방저방을 열어보고 큰 소리로 아빠! 아빠를 부르기 시작한다. 일찌감치 발각된 딸년과 술래였던 아들 녀석은 한패가 되어 방방을 돌아다니면서 술래잡기고 뭐고 갑자기 증발되어 버린 아빠를 거의 공포에 잠겨서 찾아 나선다. 아이들의 목소리에 울음소리가 섞이기 시작하고 차츰 아이들은 이 돌연한 이해할 수 없는 아빠의 증발을 불안에 떨면서 소리쳐 찾아 헤맨다. 그런데도 나는 왠지 벽장문을 열고 나서고 싶어지지 않는다. 나는 그저 숨죽이고 그 캄캄한 벽장 속에 숨어 있다. 그것은 아이들의 고통을 즐기기 위한 비열한 쾌감 때문은 아니다. 나는 그저 그곳에 숨어 있고 싶다. 그 캄캄한 벽장 속에 누워 들려오는 아이들의 고함소리를 마치 혼선된 전화 목소리처럼 망연히 듣고 있다. 아이들의 고함소리에 이윽고 울음소리가 섞인다. 그들은 목매어 울기 시작한다. 그런데도 나는 벽장문을 열지 않는다. 마침내 아내가 나선다. 아내는 아이들의 울음소리에 그 이유를 묻고 아이들과 한패가 되어 나를 찾아 나선다. 아내는 아이들처럼 남편이 돌연 증발되어 버렸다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처럼 울거나 목매어 나를 찾지 않는다. 아내는 머리가 좋으므로 대뜸 안방문을 열고 벽장 앞으로 다가온다. 제발. 나는 불안에 떨면서 마음으로 빈다. 벽장문을 열지 말기를. 그러나 덜컹 벽장문이 열린다. 빛이 쏟아져 들어오고 아내의 얼굴이 다가온다. 그들은 하나같이 나를 노려보고 있다. 여보! 왜 그래? 아이들을 울리기에요? 히히. 나는 머리를 긁으며 일어나 밖으로 나온다. 악취미야, 악취미. 얘들 좀 보세요. 울어서 눈들이 퉁퉁 부었다고요. 히히. 아이고, 내 새끼들. 나는 울어서 얼굴이 헝겊처럼 되어버린 아이들을 부둥켜 안는다. 요즘 술래잡기는 또다시 싱겁게 되어버렸다. 아이들은 의일에 내가 숨으면 벽장으로 다가온다. 그런데도 나는 달리 숨을 장소를 발견할 수는 있겠지만 나는 아직까지 그 벽장만큼 좋은 장소를 찾아내지 못했다. 제발 좀 더 천천히 나를 발견해 주기를 바랄 뿐이다.